달에 가보고 싶은 노마 편. 오늘따라 달님이 참 예뻐요.
그러게, 정말 예쁘구나.
꼭 달로 돌아간 공주님 동화 속에 나오는 달 같아요.
어, 그렇구나.
마지막엔 공주님이 달로 돌아가는 걸로 끝나는 거 맞죠?
그렇단다. 결국엔 돌아가지.
어? 할아버지, 왜 우세요?
남겨진 할아버지랑 할머니가 불쌍해서 그렇단다. 마루코, 우릴 절대 남겨두고 떠나지 말아다오.
네, 절대 그러지 않을게요.
어제 뜬 달 봤어? 정말로 예뻤지?
너희 집에서도 달 구경을 했구나.
응, 툇마루에 모여서 찹쌀떡을 나눠 먹으면서 봤어.
<laughs> 나도 찹쌀떡 먹었는데.
노마 너도?
너희 집에서도 달 구경을 했나 보구나.
응! 어제 먹은 찹쌀떡이 얼마나 맛있었는지 몰라. 나중에 달에 사는 토끼를 만나면 고맙다고 그럴 거다.
뭐?
토끼라니?
달에 사는 달토끼 말이야. 밤새도록 열심히 떡을 찌어서 맛있는 찹쌀떡으로 만들어서 우리 집까지 가져다 주곤 한단다.
에?
찹쌀떡이 뭐?
<laughs> 우리 집 찹쌀떡이 제일로 맛있다고.
어?
몰랑몰랑 쫄깃쫄깃하거든.
아, 그게 정말이면 나도 꼭 먹게 해주라.
<laughs> 없어. 내가 전부 먹어버렸거든.
뭐야, 없다는 얘기를 들으니까 더 먹고 싶어지잖아.
미안, 미안해. 내가 달에 가서 더 만들어달라고 말해볼게.
그게 무슨 소리야?
야, 노마야.
어.
어?
너 설마 달에 토끼가 산다고 진짜로 믿는 거야?
토끼가 떡을 찌어서 집으로 가져다 준다는 건 다 거짓말이다, 부.
자, 배달 왔습니다. 와, 맛있는 찹쌀떡이다.
달에 토끼들이 산다는 말도 안 돼.
<laughs> 뭐? 어때서 그런데?
몰라서 물어? 아폴로 우주선이 달에 착륙했을 때 봤지. 토끼들 따위는 없었다고.
아마 무서워서 숨어 있었을걸?
달에는 공기가 없다부. 그러니까 토끼도 살 수 없다부.
달에 사는 토끼들은 공기가 없어도 얼마든지 살 수 있지롱.
있잖아, 정말 재밌는 책이었어.
그래?
<laughs> 와!
어? 어, 노마잖아. 노마야, 거기서 뭐해?
아, 마루코, 에베레스트가 어디 있는지 알아?
에베레스트라고?
선생님이 세상에서 제일 높은 산이 에베레스트 산이라고 하셨잖아. 그래서 에베레스트 산에 꼭 올라보려고.
거긴 또 왜?
<laughs> 제일 높은 산이라면 달이랑도 가까울 테니까. 어떻게든 달에 가서 달토끼들을 만나볼 거야.
아, 있잖아. 설마 달에 토끼가 산다고 진심으로 믿고 있는 거야?
<laughs> 어? 응, 넌 믿지 않는 거야?
그렇지만 다들 그런 건 없다던데.
그렇지만 달에 가본 적도 없잖아.
그야 그렇지만.
달에 가본 적도 없으면서 어떻게 달에 토끼가 없다는 걸 알아?
그게 듣고 보니까 그러네.
그래서 난 달에 가서 달토끼들을 만나고 올 거다.
하기야, 노마 말이 맞을지 몰라.
깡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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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토끼 나온다.
실제로 확인해보지 않으면 누구의 말이 맞는지 알 수가 없으니까.
와! 깡총 깡총 깡총.
어쩌면 혹시 진짜 토끼가 살고 있을지도 모르지 뭐.
응. 그래서 난 에베레스트 산에 올라가서 달로 건너갈 거야.
그치만 노마야, 내 생각엔 에베레스트 산에 올라가도 달에 가긴 힘들 것 같아.
뭐? 그게 진짜야?
응.
로켓에 타지 않은 한 무리일 거야.
알았어, 로켓 말이지? 그건 어딜 가면 탈 수 있는데?
뭐라고? 어디로 가야 로켓을 탈 수 있냐고?
어, 넌 혹시 아나 해서.
바보 같기는. 로켓에 관해서라면 당연히 우주비행사한테 가서 물어봐야지.
뭐야, 모르는구나. 하여간 도움이 안 된다니까.
으, 너무하잖아.
빨리 로켓에 타지 않으면 달이 도망가 버릴지도 몰라.
괜히 걱정하지 마. 달은 아무 데도 안 갈 테니까.
시간이 없어. 금방 반달이랑 교대할 시간이라고. 그러다 초승달이 나오면 진짜 큰일 날 거야. 로켓이 착륙하지 못하고 미끄러질 테니까.
에?
에?
말도 안 돼. 노마 너 설마 혹시 달이 여러 개라고 생각하는 건 아니겠지?
응. 그런데 왜? 보름달이랑 반달이랑 초승달이랑 여러 개의 달들이 번갈아서 교대로 나온 거 맞지? 나 무시하지 마. <laughs>
아니야, 달은 하나뿐이라고. 보름달도 반달도 초승달까지 몽땅 다 같은 하나의 달이란 말이야. 다시 말해, 달은 오직 하나뿐이라는 사실.
그럴 리 없다니까.
바보 같기는 그런 것도 모르면서 달에 가겠다니 정말 말도 안 돼. 노마가 달에 간다면 원숭이도 갈 수 있을걸? 그래, 맞아.
잠깐만, 그게 무슨 뜻이야?
어? 내가 뭐?
노마는 진심이라고 누구도 비웃을 수는 없어.
그치만 달에 토끼가 산다고 믿고 있는 걸 바보 아니야? 어,
바보긴 누가 바보라는 거야? 너도 달에 가본 적은 없잖아.
없지만 그게 뭐...
달에 가본 적도 없으면서 아는 척하기는.
마루코!
달에 가본 적도 없으면서 어떻게 달에 토끼가 없다고 확신할 수 있니? 너처럼 직접 확인해보지도 않았으면서 남의 생각을 바보 취급하는 게 제일 멍청한 짓이라고!
그러는 넌 노마가 달에 갈 수 있다고 믿기라도 하는 거야? 말해봐!
노마도 열심히 하면 갈 수 있고 말고!
그 말 진짜지?
물론이야!
목숨을 걸고서라도?
그래, 얘기하자!
낙하지 마. 그만 가자. 응.
미롱. 마루코, 날 위해서 목숨을 걸다니 고마워.
왜? 아이, 그게 저기.
감동이야, 마루코. 날 믿어주다니 열심히 할게.
아이, 그래, 열심히 해봐.
<laughs>
일단은 노마의 편을 들어주었지만 대체 뭘 열심히 하라는 건지 원.
에?
아이, 달까지 가는 건 역시 어려운 일이겠지.
아이, 미야.
아이,
달에 가겠다고? 우리 마루코가?
할아버지, 전 이제 달로 돌아가야만 해요.
뭐라고? 네가 보통 사람이 아닌지는 알고 있었지만 설마 달의 공주님이었을 줄이야.
자, 그럼 안녕히 계세요. 건강하시고요.
아, 마루코! 안 돼, 그럴 순 없어. 우리 마루코가.
아, 할아버지 오해예요. 그 다음날.
우리 아빠한테 물어봤는데 우주비행사가 된다는 건 하늘의 별 따기처럼 어려운 일이래.
그렇겠지 뭐.
공부도 엄청 잘하고 영어도 미국 사람 뺨치게 잘해야 한다던데.
아무래도 노마한테 무리겠지. 어? 무슨 일이라도 생겼나?
어, 얘들아 어서 와. 저길 좀 보라고 부.
어?
제발 유에프오가 절 데리러 오게 해주십시오. 빛나이다 뿌잉뿌잉, 빛나이다 뿌잉뿌잉.
노마야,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아, 어서 와. 유에프오가 데리러 오도록 빌는 중이었어. <laughs> 그래, 유에프오 좋은 생각이지?
뭐? 유에프오?
유에프오를 불러서 달까지 데려다 달라고 부탁해보려고 하는데 그럴듯하지? <laughs> 제발 제발 비나이다.
그렇게 노마의 주문은 한참이나 계속되었다.
유에프오가 오게 해주세요. 뿌잉뿌잉. 아하, 어, 나비다. <laughs> 어이짜, 아짜.
타마야, 역시 노마가 달에 간다는 건 어려운 일이겠지.
<laughs>
음.
와, 저길 봐, 예쁘지?
어?
아, 황금빛 바람이 불고 있어.
아...
아,
황금빛 바람이라니.
생긴 거랑은 다르게 시인처럼 말하는데.
우와! <laughs> 야!
하여간에 못 말려.
그러고 보니까 어제 우리 아빠도 그러셨어. 달에 처음으로 도착했던 우주비행사가 말했었대. 시인을 데리고 왔으면 좋았을 거라고 말이야.
어?
우주에서 바라본 지구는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무척이나 아름다웠었나 봐.
아,
그런데 시인이라면 아름다운 시로 표현할 수 있을 테니까.
노마의 천진난만한 웃음을 보며 노마한테도 달에 갈 만한 자격이 충분히 있다고 그렇게 믿는 마루코였다.
응. 다녀왔어요.
마루코! 다행이다, 돌아왔구나.
아이, 할아버지, 왜 그러세요?
아직 지구를 떠나지 않았구나, 마루코. 난 널 절대로 보낼 수 없어. 네가 달의 공주님이건 뭐건 맹세코 난 널 놓치지 않을 거다.
달의 공주님이요?
영문도 모른 채 뜬금없이 달의 공주님이 된 마루코였다.